안녕하세요. 저 아까도 나왔었는데요. 서온이 친구 예안이에요. 반가 반가. 오늘은 슬라임 픽션 2탄이에요. 제가 무서운 사연 먼저 해드릴게요. 무서운 사연 해드릴게요. 제가 친구와 놀고 있었어요. 친구 집에서 놀려고 그 친구 집에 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근데 응애 응애 하는 아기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그게 조금 무서워서 약간 친구가 벌벌 떨었거든요. 근데 내리니까 또 소리가 멈췄어요. 근데 이상한 게 뭔지 알아요? 뭐냐면 제가 그 친구 영어학원 마치고 같이 걸어가던 날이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해준 얘기가, 그 친구가 무서운 얘기를 해줬는데 뭐냐면 그게 누가 엘리베이터에 탔는데 여자 구두 소리가 들린대요. 그러니까 내리니까 또 멈췄대요. 근데 그게 똑같은 일이잖아요. 너무 소름 끼치죠? 자, 두 번째 사연. 두 번째 사연은 제가 1학년 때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를 아주 원망했어요. 왜냐하면 그 친구 때문에 제 손이 골절됐었거든요. 왼손이. 아니 근데 그 친구는 1학년 때 그랬던 일을 아직도 사과를 안 했어요. 그 친구랑 어떻게 된 일이었냐면 그 친구가 놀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급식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벽 같은 거를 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같이 좀 들어달래요. 그래서 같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같이 놓아야 되는데 자기 혼자 놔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찡기게 되고 원래 이렇게 세 개가 다쳤었거든요. 피나고. 근데 여기만 골절이 됐대요. 근데 그 친구는 웃겨만 하고 사과를 안 했어요. 아직도. 1년이 다 돼가는 얘기입니다. 1학년 때 그랬. 근데 그게 딱 종업식 날이었거든요. 너무 슬펐어요. 짧으니까 한 사연 더 가보실게요. 어?
저한테만 유독 장난이었어요. 그 친구가 남자인데 저랑 지금 같은 반이거든요. 유치원도 같이 다녔었어요. 아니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이유 없이 제 어깨를 꼬집는 거예요. 그래서 왜 꼬집어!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랬어. 진짜. 진짜예요 이거. 이때까지 내가 말했던 말 다 진짜예요. 아무튼 그리고 그래서 너무 슬펐어요. 그리고 어느 날 그 친구가 또 제 머리를 때리는 거예요. 왜 때리냐 이렇게 했거든요. 왜 때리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또 아무 이유 없이래요. 근데 오늘 또 마치고 이제 집에 가야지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 집에 가고 있는데 제 어깨를 팍 밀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미쳐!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아 미안해! 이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한테 말했거든요. 이때까지 선생님한테 말하지 못했지만 그래서 그 친구가 이래 이래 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걔가 계속 저를 째려봐요. 근데 이상한 게 계속 저만 괴롭혔어요. 아직도 너무 싫어요. 걔랑 유치원도 같이 다녔거든요. 한 사연 더 갈까요? 그 다음 사연은 제가 실제로 있었던 무서운 일이에요. 제가 잠에서 깼는데, 오 무섭다. 내가 잠에서 깼는데, 응? 제가 잠에서 깼는데 물 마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희 아빠는 창원에서 일해서 월요일 새벽에 가서 진짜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오후에 오거든요. 근데 그게 새벽이어서 엄마는 자고 있었어요. 저만 잠깐 자다 깼거든요. 그때가 평일이어서 아빠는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물 마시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저는 외동인데 엄마는 자고 있고 아빠도 없고. 근데 갑자기 걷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저희 집 피아노 여는 소리가 들리고 전원 켜는 소리까지 들렸어요. 그리고 갑자기 높은 시, 시, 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아 진짜 뭐야 이거? 진짜 이게 뭐야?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걷는 소리가 들렸어요. 물 마시는 소리가 또 들리고 계속 그게 반복, 쉬, 쉬, 쉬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그게 계속 반복됐어요. 그리고 전 아주 잘 잤어요. 근데 그때 소리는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단발 빨간 머리에 단발 여자가 약간 봤던 기억이 나기도 하고 꿈 같았는데 꿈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생생한 꿈이었어요. 여러분, 예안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사랑해 주실 거죠? 그러면 다음에 꼭 또 다시 만나는 거예요. 다음엔 더 친해져 보는 거예요. 알겠죠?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잠깐만. 그런데, 아, 잠깐, 엔지, 잠깐, 응? 뭐지? 잠깐만요. 엔지를, 아, 예. 아, 잠깐만요. 제가 좀 영화섬이어서. 그러면, 엔지는 끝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해요. 공유도 많이 부탁해요. 끝.